그 threat나 어, 이 시간에는 음, threat, 그다음에 tread, thread, treat 이게 비슷비슷하지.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원을 가지고 하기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비교해서 어, 공부하도록 그렇게 합시다. 자, 원래 우리가 이제 많이 보는 treat라는 단어 있잖아. treat. 음, 이 treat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음, 대접하다 이런 뜻이잖아. 사람을 대접하다 이런 거죠. 사람을 대접하다라는 말인데 이제 물건 같은 경우는 대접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물건 같은 경우는 사람은 우리가 대접하다 내지는 뭐 접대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겠지. 대접하다 내지는 접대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단 말이야. 그러다 이제 물건은 취급하다는 아니지. 그러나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은 취, 취급하다가 되겠지. 근데 사람이나 사람이나 물건 같은 경우를 다루다 쓸 수도 있죠. 우리가 사람을 훈련시킨다거나 이럴 때는 사람을 다룬다라고 쓰지. 다루다, 그치? 그러면 의사가 사람을 다뤄. 그러면 이게 뭐 한 거야? 의사는 사람을 다루는 것은 치료한 거잖아. 그치? 이 사람을 다루다 뜻은 어, 뭐 사람을 다루다 뜻은 뭐 확대가 되면은 관리하다도 되겠지. 관리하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그랬어. 우리나라 말의 어휘가 풍부할 필요가 있다. 풍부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의 명사는 treatment가 돼서 그대로 대접, 뭐 접대, 그죠? 접대, 그다음에 취급, 다룸, 치료 이런 것들로 쓰인다. treat라는 단어가. 자, 근데 이제 treat라는 단어가 그러는데 treat에다가 y를 붙였어요. treaty. y를 붙이면 treat가 아까 좀 전에 다루다, 대접하다, 뭐 치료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treaty, treaty 하면은 뭐가 되냐? 조약, 협약 이런 뜻이 됩니다. 조약, 협약. 그리고 treat에다가 앞에 뭘 붙였냐? 다시 retreat를 붙였지. 앞에다가 뭘 붙였어? 레를 붙였어. 그러면 이것이 어, 다시 다루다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거야. 그치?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퇴각하다, 물러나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retreat라는 단어가 퇴각하다, 물러나다의 명사도 retreat가 똑같죠. 그래서 퇴각, 물러남, 은퇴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그 retreat하고도 비슷하게 생긴 단어가 retire야. retire도 다 아는 거잖아. retire 뭐가 돼? 은퇴하다, 퇴직하다, 물러나다. 그리고 retirement가 뭐가 돼? 은퇴, 퇴직. retired 은퇴한, 퇴직한. 혹시 이거하고 혼동한 사람은 없겠지? tire가 원래 피곤하게 하다인데 tired는 피곤한, 그치? 그러면 retired가 다시 피곤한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겠죠. 그래서 retired는 은퇴한. 그래서 retired soldier 하면 뭐가 돼? retired soldier 하면 은퇴 군인 되겠지. 은퇴 군인. 그래서 treat, treaty 앞에 re를 붙여서 retire, 아 retreat, 그 다음에 retire, 그죠? 자, 그 다음으로 내려와서 어, retrieve. 이 retrieve는 조금 어려운 단어 같 하는데 생각보다는 잘 등장합니다. 어, 이 trieve라는 단어는 없고 retrieve가 그냥 한 단어예요. retrieve. 자, 복구하다, 되찾다, 회복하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알을 붙여서 retrieval 해서 복구, 회복, 되찾음 이런 거 되죠. retrieval, retrieve. 그래서 알을 붙여서 어, 명사형, 명사형 어미지, 그치, 이것이. 어, 알을 붙여서 명사를 만드는 것이 우리가 arrive라는 단어도 그렇잖아. arrive가 도착하다인데, 자, arrival에서 도착되겠죠. 그리고 어, bury가 묻다야, 묻다. 이 bury하고 달라. 매우하고는 다르죠. bury의 명사형도 burial 돼서 B U R I A, Y를 I로 고치고 A를, 에이엘을 붙여서 매장 이런 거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어, retrieve는 앞에 거하고는 약간 관계가 좀 없다고 선생님이 생각해. 그 다음에 또 관계 있는 걸 봅시다. 자, threat라는 단어가 있죠. threat, 그죠? threat라는 단어가 있고 thread라는 단어가 있는데 어, threat라는 단어는 자, 위협하다 이런 뜻이야. 위협하다, 협박하다. 그리고 이엘을 붙여서 이것이 만들다의 뜻을 갖고 있단 말이야. 만들다. 그래서 원래는 이 threat는 위협 이거지, 그치? 위협이나 협박 이런 뜻이어서 협박을 만들다니까 위협하다가 되겠고, 당연히 명사는 threat가 돼서 뭐가 돼? 자, 위협, 협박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명사형에다가 엔을 붙이면 이것이 동사가 됩니다. 동사.
자, 이거 동사가 됩니다. 동사. 그래서 우리가 어, light도 뭐가 돼? 예를 들면 light도 빛이잖아요. 빛. 그치? 근데 여기에다가 뭘 붙여서 en을 붙여서 lighten 하면은 뭐다? 밝게 하다 이런 뜻이지. 밝게 하다 내지는 비추다, 빛을 비추다 이런 뜻이에요. light라는 단어. 자, 그 다음에 내려와서 이제 어, 끝이 보인다, 그죠? 자, 그 다음으로 내려오면 이제 이거. 자, 이 세 개, 세 개, 이 세 개. 자, 봅시다. dread, thread, tread. 스펠링도 여기는 칠 번하고 구 번은 두 개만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dread, tread, thread. 여기는 th, 여기는 d, 여기는 t지, 그치? 그리고 나머지는 read, read라는 단어하고 같네. 그치? read, 읽다, 그치? 그래서 dread, tread, thread 이 세 가지 헷갈리는 거니까. 자, dread는 음, 전혀 어, 생긴 거는 좀 그렇게 무섭게 안 생겼는데, 그치? dread는 뭐뭇을 무서워하다, 뭐뭇을 염려하다. 그래서 어, 명사는 두려, 무서움과 두려움, 어, 불안, 걱정. 그러니까 명사로 몇 개 있어? 무서움, 불안, 걱정 이런 거 다 되는 거지, 그치? 무서움, 불안, 걱정 이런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 dreadful 하면 이제 또 ful이 형용사를 만드는 어미잖아, 그치? 어미. 그래서 dreadful 하면은 무서운, 끔찍한 이런 뜻. dread 무서워하다, 염려하다, 걱정하다 같은 말이겠지. 걱정하다, 걱정하다. 그래서 불안, 걱정, 무서움. 이거 자동사네. 무서워하다니까 자동사, 그죠? 그 다음에 이제 thread는 실이야, 실, 그죠? 실이고, 그 다음에 이제 tread가 있죠. tread. 자, tread는 tread, trod, trod 이렇게 변하죠. tread, trod, trod. 그래서 밟다, 짓밟다 이런 뜻이겠어. 발로 짓밟는 거지, 그치? 그래서 명사는 짓밟음 되겠고, 짓밟는 것도 결국은 걷는 거잖아, 그치? 표현 방식에 따른 거잖아. 표현, 음, 표현 방식이 다른 거지, 그치? 표현 방식이 다른 건데, 그래서 우리가 tread는 걷다 뜻도 돼, 걷다. 그리고 명사는 걸음 내지는 뭐 산책 이런 뜻도 되겠지. 걸음걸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trend는 어, 이건 n자가 하나 더 들어갔지. n자가 들어갔지. trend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알고 있지. 경향 또는 트렌드 이런 뜻으로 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쌤 카페에 와서 지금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수업을 듣고 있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쌤에게 어, 전화하세요. 전화하거나 문자를 남겨주면 선생님이 잘 어, 이야기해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